신앙생활 할 때 신앙 연수가 많아지다 보면은 주님 자체를 알아가야 되는데, 성경 자체를 알아가야 되는데, 성경보다 성경 관련된 신학에 더 지식을 가지려 하고, 주님 자체를 알아야 되는데 주님에 대한 어떤 것을 알려고 하고, 교회 자체를 알아야 되는데 교회에 대한 관습과 경험, 이것이 더 익숙해지는 것을 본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? 깊어지지가 않아요. 성숙해지지가 않아요. 나중에 뭐가 나타날까요? 정죄와 비판과 완벽주의 같은 결벽증 같은 뭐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가지고 매사가 까칠해지고, 그렇게 예수를 오래 믿었으면은 좀 부들부들해져 가지고 뭐든 좀 수용할 만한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까칠하고 비판적이고 배타적이고 나중에는 사나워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. 그럴 때에 우리에게 나타난 열매는 뭐냐? Nothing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.